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티피링크 5포트 기가비트 스위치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해 추천할 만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4위입니다. ipTIME 54002 스위칭 허브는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CCTV와의 호환성도 우수하여 좋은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넥스트 4포트 4 스위칭 허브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IP 카메라 연결에 최적화되어 있어 가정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2위입니다. 넥스트 이지넷 유비쿼터스 4 플러스 스위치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PTZ 카메라와 호환성이 좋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ipTIME 58003 스위칭 허브는 poe 기능으로 전원선 없이 장비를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소규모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유용합니다. 8포트 기가비트로 빠른 속도를 제공하며 VLAN 지원으로 네트워크 관리가 수월합니다.